오늘의 이야기. 콩쥐팥쥐 동화가 아니라 스릴러였다. 제일 부 우리가 알던 콩쥐는 가짜다. 밑 빠진 독의 진실. 여러분 혹시 신데렐라 좋아하세요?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신데렐라 스토리는 우리나라의 콩쥐팥쥐일 겁니다. 착한 콩쥐가 계모와 팥쥐에게 구박받다가 원님을 만나 행복하게 잘 살았습니다. 끝. 이라고 알고 계시죠? 아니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만약 이 이야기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라 조선판 사랑과 전쟁이자 소름 끼치는 연쇄살인 스릴러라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교과서에는 절대 실리지 못했던 할머니들이 쉬쉬하며 들려주던 진짜 매운맛 콩쥐팥쥐의 원본입니다. 자, 타임머신을 타고 조선 시대로 가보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조선 중기 선조 임금 시절 즈음으로 추정됩니다. 전라도 전주 서문 밖 삼십 리, 지금의 주소로 따지면 전북 완주군 이서면 앵곡마을. 이곳이 바로 콩쥐팥쥐의 실제 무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이 마을에 가면 콩쥐팥쥐로라는 도로명 주소도 있습니다. 자, 이 조용한 마을에 비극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태관 관리였던 최만춘이라는 양반이 있었어요. 아내 조씨와 늦게나마 딸을 하나 얻었으니 그게 바로 콩쥐입니다. 근데 이름이 왜 콩쥐냐고요? 그냥 콩처럼 작고 귀여워서? 아니요, 콩 껍질 안에 든 쥐처럼 어디 숨어서 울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아버지 최만춘은 재혼을 합니다. 새엄마 배씨, 그리고 그녀가 데려온 딸 팥쥐. 이때부터 지옥문이 열리죠. 다들 아시는 그 장면 나옵니다. 나무 호미 주고 자갈밭 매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근데 여기서 잠깐. 우리는 이걸 그냥 동화적 설정으로 보잖아요. 하지만 당시 시대상을 보면 이건 명백한 노동 착취이자 살인 미수입니다. 플라스틱도 없던 시절에 나무 호미로 자갈밭을 맨다. 손바닥 다 찢어지고 과다출혈로 죽으라는 소리죠. 하지만 우리 콩쥐 인복은 타고났습니다. 검은 소가 내려와 밭을 갈아주고 두꺼비가 나타나서 등짝으로 독 구멍을 막아주죠. 여기서 재미있는 가설 하나. 두꺼비가 구멍을 막았다. 혹시 두꺼비는 콩쥐를 짝사랑하던 동네 힘센 머슴이 아니었을까요? 아씨, 제가 등판으로 막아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느낌으로요. 아무튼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고을감사가 주최하는 잔칫날이 다가옵니다. 계모는 당연히 콩쥐한테 미션을 주죠. 배 짜고 곡식 찍고 오너라. 이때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와 도와줍니다. 이 대목 아주 중요합니다. 조선시대 민중들은 현실이 너무 고달프니까 누군가 하늘에서라도 뚝 떨어져서 나를 구해주길 바랐던 거죠. 결국 콩쥐는 꽃신을 신고 잔치에 갑니다. 그러다 개울가에서 꽃신 한 짝을 잃어버리죠. 자, 여기서 등장하는 남자 주인공. 바로 전라감사 김길입니다.
지나가다가 꽃신을 줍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남의 신발 냄새를 왜 맡습니까? 근데 이 감사 양반 신발 주인을 찾아오라고 난리를 칩니다. 요즘으로 치면 이 구두의 주인을 찾습니다. 하고 인스타에 올린 격이죠. 결국 콩쥐는 꽃신을 신어보고 딱 맞는다는 이유로 감사의 부인이 됩니다. 신데렐라 스토리의 완성이죠. 계모와 팥쥐는 배가 아파 죽습니다. 저 꼴 보기 싫은 년이 감사의 부인이라니. 자, 여러분. 동화책은 여기서 끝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동화가 아니죠. 진짜 이야기는 결혼식 다음 날부터 시작됩니다. 질투에 눈이 먼 팥쥐가 칼을 갈기 시작했거든요. 과연 콩쥐는 이 행복을 지킬 수 있을까요? 다음 이 부 피비린내 나는 복수극이 시작됩니다. 제이 부 연못 속의 시체 그리고 돌아온 콩쥐. 일 부를 듣고 오신 분들은 어? 결혼했으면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막장 드라마의 원조는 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콩쥐가 감사의 부인이 되고 얼마 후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십니다. 콩쥐는 친정으로 가게 되죠. 이때 팥쥐가 아주 상냥한 얼굴로 언니를 맞이합니다. 언니, 오랜만이야. 우리 저기 연못가 가서 목욕이나 할까? 자매는 연못가로 갑니다. 콩쥐가 등을 돌리고 옷을 벗으려던 찰나 팥쥐가 콩쥐를 연못 깊은 곳으로 확 밀어버립니다. 풍덩. 콩쥐는 살려달라고 소리쳤지만 팥쥐는 차갑게 웃으며 돌아서죠. 이게 바로 동화책에선 삭제된 콩쥐 살인사건의 전말입니다. 더 소름 돋는 건 그 다음입니다. 팥쥐는 콩쥐의 옷을 입고 콩쥐 행세를 하며 감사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기서 드는 의문점. 도대체 남편은 왜 아내가 바뀐 걸 몰랐을까요? 팥쥐는 이렇게 둘러댑니다. 친정에서 일을 많이 했더니 얼굴에 곰보가 생겼어요. 햇볕에 타서 주근깨가 생겼어요. 남편이라는 작자가 아내 얼굴 하나 제대로 못 알아보다니. 조선시대 남자들 반성해야 합니다. 억울하게 죽은 콩쥐는 그냥 저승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는 연못에서 커다란 연꽃으로 환생합니다. 감사가 연못을 지나가는데 너무 예쁜 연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꽃을 꺾어다가 방 문 앞에 둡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감사가 방에 들어갈 땐 꽃이 활짝 웃는데 가짜 콩쥐가 지나가면 꽃이 머리끄덩이를 확 잡아당기는 겁니다. 팥쥐는 기겁을 하죠. 이 꽃이 귀신이 들렸나. 결국 팥쥐는 그 연꽃을 아궁이에 넣어 활활 태워버립니다. 콩쥐 두 번 죽습니다. 하지만 우리 콩쥐 끈기가 대단합니다.
아궁이 속재를 이웃집 할머니가 얻어다 마당에 버렸는데 거기서 영롱한 구슬이 나옵니다. 할머니는 그 구슬이 예뻐서 장롱 속에 넣어두죠. 그런데 할머니가 밥을 먹으려고 상을 차리면 할머니 젓가락 짝이 안 맞아요. 라는 소리가 들립니다. 장롱문을 열어보니 거기엔 구슬 대신 생전 모습 그대로의 콩쥐가 앉아 있었습니다. 죽어서도 남편 곁을 맴돌던 콩쥐. 드디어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콩쥐는 할머니에게 부탁합니다. 제 남편인 감사를 생신잔치에 초대해주세요. 제가 직접 밥상을 차리겠습니다. 할머니는 콩쥐의 부탁대로 감사를 집으로 초대합니다. 아내가 바뀐 줄도 모르고 희희낙락하고 있는 그 멍청한 남편을 말이죠. 과연 콩쥐는 자신을 알아보지 못한 남편에게 어떤 방식으로 진실을 알릴까요? 그리고 살인자 팥쥐에게는 어떤 끔찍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마지막 삼 부 상상 그 이상의 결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삼 부 젓가락의 수수께끼와 젓갈이 된 팥쥐. 드디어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심장이 쫄깃쫄깃하실 겁니다. 초대받은 감사와 할머니 집 밥상을 받았습니다. 맛있는 반찬이 가득한데 막상 젓가락을 집으려니 어라? 젓가락 짝이 안 맞습니다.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고. 감사가 화를 냅니다. 할멈, 눈이 침침한가? 젓가락 짝도 못 맞추는가? 그때 병풍 뒤에서 콩쥐가 걸어 나오며 서릿발 같은 한마디를 던집니다. 여보, 젓가락 짝이 바뀐 건 아시면서 어찌 당신 아내가 바뀐 건 모르십니까? 와, 이 대사 정말 사이다 아닙니까? 그제야 감사는 정신이 번쩍 듭니다. 눈앞에 있는 여인이 진짜 내 아내 콩쥐라는 것을, 그리고 집에 있는 여자는 팥쥐라는 것을 깨닫죠. 감사는 콩쥐의 안내로 연못가로 가서 콩쥐 시신을 건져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콩쥐는 다시 살아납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심판입니다. 감사는 즉시 관아로 돌아가 팥쥐를 잡아들입니다. 그리고 팥쥐를 어떻게 했을까요? 곤장? 감옥? 아니요. 원작 소설의 결말은 훨씬 잔혹합니다. 감사는 팥쥐를 찢어 죽여서 젓갈을 담그다. 네, 여러분이 밥상에서 드시는 그 젓갈 맞습니다. 일명 해형이라고 하는 고대 형벌을 내린 거죠. 그리고 그 젓갈을 항아리에 담아 계모에게 보냅니다. 따님이 보낸 선물이요. 계모는 아무것도 모르고 아이고 우리 딸이 젓갈을 보냈네 하고 먹다가 항아리 밑바닥에서 팥쥐의 손가락을 발견합니다. 그 순간 계모는 충격으로 그 자리에서 즉사합니다. 비명이 온 동네를 울렸다고 하죠. 어떤가요? 우리가 알던 콩쥐팥쥐와는 차원이 다르죠? 너무 잔인하다고요? 하지만 당시 백성들에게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공포물이 아니었습니다.
악독한 짓을 하면 반드시 그 이상으로 돌려받는다는 확실한 인과응보의 메시지였죠. 그리고 무능력했던 가장과 눈뜬장님이었던 남편에 대한 날카로운 비판도 담겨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진짜 콩쥐팥쥐 이야기. 전북 완주군 앵곡마을에 가시면 콩쥐의 우물터도 있고 콩쥐팥쥐 테마파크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 그곳에 가서 연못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혹시 압니까? 아직도 억울함을 풀지 못한 누군가가 말을 걸어올지도 모르니까요. 젓가락 작은 맞으신가요? 지금까지 하루설화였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또 다른 반전 설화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